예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예, 오늘, 예, 요 시간에 지금 삼성전자도 한 500원 정도 빠지고 있고, 뭐 여러 가지로 안 좋습니다. 뭐 다 안 좋은데, 어쨌든 삼성전자를 작년 1월 이후에 지금까지 계속 한 1년하고도 한 3, 4개월 정도 계속 흘러내리기만 해서 가장 힘든 구간인 것 같아요. 가격대도 가장 힘들고 다 지금 대부분 손실 구간에 계시고 지루하고 힘드신 구간인데, 네, 지금, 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지금 제일 꼬여 있는 게 수급 아닙니까? 예, 실적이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이게 수급이 지금 꼬여 있는데, 수급이 꼬여 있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뭐냐면 저는 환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뭐 1200원대 너무 넘나드는 환율에서 외국인들이 이제 쉽사리 들어오지 못하는 환경이고, 그래서 많이 힘든 부분인데, 어쨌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전쟁은 끝나고 환율도 좋아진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계속 제가 좀 힘내십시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근데 제가 여러분께 요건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우리만 힘드냐? 지금 간밤에 AMD 여러분 아시죠? AMD 같은 경우에 8.28% 급락을 했습니다. 예, AMD 같은 경우에 8.28% 급락을 했고, 인텔 같은 경우에도 거의 4% 가까이 하락을 했어요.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물론 옆으로 지루하게 횡보하고 있는 부분은 좀 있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막 큰 급락은 지금 없거든요. 그리고 ASML 같은 경우도 여러분 아시는 EUV 노광장비 만드는 회사도 2.43% 하락을 했고, 뭐 마이크론도 거의 한 1.6%, 엔비디아도 1.5%, 지금 뭐 다 하락을 했는데, 거기다가 뭐 반도체 기업은 아니지만 약간 곁다리 기업들, 뭐 HP 뭐 6.54% 폭락했고, 나머지 델도 4.13%, 애플도 거의 2% 가까이 빠졌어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만 두드려 맞는 건 아니다. 그러니까 보니까 이렇게 지금 예를 들어서 AMD 8% 급락하고 뭐 이렇게 인텔도 4% 가까이 빠지고 이런 날은 미장 이야기를 안 해. 꼭 보면 AMD하고 엔비디아가 막 4% 오르고 5% 오르고 막 그럴 때는 봐봐 올랐잖아, 역시 미장이야 이러고 8% 막 이렇게 빠졌을 땐 또 조용해요. 신기하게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전반적으로 증시, 여러분 지금 대형주 중에 막 급등하고 날아가고 있는 종목 있습니까 여러분? 없어요. 지금 다 두드려 맞고 힘든 상황이다라는 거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삼성전자를 이렇게 주봉으로 여러분께서 좀 크게 좀 보실 필요가 있고, 그리고 삼성전자가 항상 그래 왔어요. 이렇게 이 정도 1년 반 가까이 이렇게 쭉 하향하면 기술적으로라도 그 시세가 나와줬다라는 거, 그 변곡점에 저는 가까이 오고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. 지금 40년 만에 미국 같은 경우에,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. 최대 물가 상승이 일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또 간밤에 미국 증시도 좀 하락폭이 좀 있었죠. 다우 같은 경우에는 한 1.5% 정도 빠졌어요. S&P 500 같은 경우도 한 1.5% 빠졌고, 나스닥도 뭐 1.5% 다 지금 하락한다. 지금 뭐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좀 하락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힘든 거는 저도 근데 사실 있잖아요. 다 마찬가지로 힘든 거는 다 마찬가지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, 여기서 차이는 누가 더 많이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냐, 빚 없냐, 그리고 좀 삼성전자를 이 정도 실적이면 내년에 이 정도면은 충분히 좋겠다, 이거 그런 마인드를 가지느냐가 이 승패를 가른다. 지금의 어떤 손실을 너무 이렇게 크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대외적인 매크로 지표라든지 환율이라든지 이런 것이 너무 안 좋다. 자, 그거와 함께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거 좀 보여드리면, 자, 고위공직자들의 픽 종목은 압도적으로 삼성전자, 2위는 애플이다. 일단 고위공직자가 삼성전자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그게 뭐 그거 합니까? 당연한 거 아닙니까? 뭐 이 생각할 수가 있는데, 어쨌든 고위공직자분들은 그 정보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나요. 고급 정보에 대한 일반인들보다는 확실히 조금 뛰어납니다. 그거는 뭐 하여튼 고위공직자들의 자리에 있으면 누가 또 정보도 또 막 물어다 줘. 그냥 막 가만히 있는데 뚝 새가 뚝뚝뚝뚝 쳐. 그래가지고 뭐지 이러면 창문 딱 열면은 뭐 이렇게 쪼가리 같은 거 주고 가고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어쨌든 고위공직자분들은 정보가 뛰어난데, 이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보유한 종목이 삼성전자다라는 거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고위공직자 가정의 세 가구 중 한 가구꼴로 삼성전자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. 2위가 어디냐면 미국의 애플이에요. 예, 애플이 2위다. 전체 국내 주식, 해외 주식 다 포함해서 2위가 애플이고 1위가 삼성전자라는 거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1위가 삼성전자라는 것은 이것저것 다 따져봐서 양도소득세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배당금이라든지 이런 거 다 따져보고 이것저것 또 다 주판 두들겨 보니까 그래, 삼성전자가 뭐 그나마 제일 괜찮다. 그 다음이 애플이다 라고 저는 이게 상당히 좀 뭐라고 똑똑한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3위가 카카오예요. 4위가 이제 테슬라고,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, 뭐 대한항공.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장기 성장주라기보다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관광이 이제 좀 끊겼다가 다시 이제 회복되는 단계에 있다 보니까 아마 그런 측면에서 아마 좀 매수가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. 어쨌든 근데 조금 눈에 띄는 것은 네이버보다는 카카오를 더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게 조금 눈에 띕니다, 여러분. 그래서 그리고 이제 해외 주식 중에 애플이 삼성전자에 이어서 고위공직자들이 가장 많이 매수하고 있는 주식이다라는 거, 요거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조사 대상이 된 366가구는 모든 그 이번 정부의 모든 부처 고위공직자들이 다 포함된 겁니다. 뭐 국정원, 뭐 법제처, 뭐 청와대하고 다, 뭐 기재부, 뭐 한국은행, 국세청 다 포함된 거예요. 그리고 일반 공직자가 아니라 고위공직자라는 거 여러분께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참 그리고 그 이야기 좀 참 잠깐 드릴게요. 아, 이게 서두에 드렸어야 되는데, 삼성전자 뭐 무상증자 이야기가 나오고 찌라시가 돈다느니 뭐 증권가에서 이런 찌라시가 돈다느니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입니다, 여러분. 삼성전자 무상증자가 만약에 그 정도가 되면 그게 이제 주총에서 이야기가 일단 결론이 나야 되는 상황이고, 또 이제 뭐 그 정도 사실 이야기가 돌면 그 증권사 찌라시가 아니라 일반 뉴스에도 나와야 돼요. 그리고 증권사 찌라시도 저는 그게 돌았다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. 저도 확인할 수 있는 루트를 통해서 확인했는데 전혀 사실 무근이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최소한 증권사 찌라시라도 돌면 그 일부 그걸 이야기하신 그 유튜버가 계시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이제 신빙성이 좀 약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, 그러면 주가에 바로 반응을 합니다, 여러분. 이 정도 상황이 되지 않아요. 참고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